신나고 즐거운 과학 실험 시간! 친구들, 오늘은 어떤 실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선생님, 식물은 잎에서 양분을 만든대요. 어떻게? 광합성을 통해서요. 그럼 뭐가 필요한 거야? 햇빛이랑 물이랑 이산화탄소요. 와우, 우리 친구 너무 열심히 공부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렇게 광합성을 통해서 양분을 만드는데 확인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선생님과 함께 식물의 잎에서 만든 양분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실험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실험 목표. 광합성을 통해 만들어지는 양분을 실험으로 확인할 수 있다. 실험 준비물이에요. 크기가 비슷한 고추 모종 2개, 어둠 상자, 500ml 큰 비커, 200ml 작은 비커 2개, 섭씨 80에서 섭씨 100도 뜨거운 물, 따뜻한 물, 알코올, 유리판, 핀셋, 페트리 접시 2개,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 스포이트, 실험용 장갑을 준비해주세요. 빛이 잘 드는 곳에 둔 고추 모종 2개를 준비한 다음 고추 모종 1개에는 어둠 상자를 씌우고 다른 1개에는 씌우지 않아요. 다음 날 오후가 되면 각 고추 모종에서 잎을 따세요. 잎에서 만든 양분을 확인해 볼 거예요. 큰 비커에는 뜨거운 물을 담고 알코올이 든 작은 비커에는 고추 모종에서 딴 잎을 각각 넣어요. 잎을 넣은 작은 비커를 뜨거운 물이 들어있는 큰 비커에 넣은 뒤 유리판으로 덮어요. 작은 비커에서 잎을 꺼내 따뜻한 물로 헹군 다음 페트리 접시에 놓아요. 각각의 잎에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을 떨어뜨려 색깔 변화를 관찰해 보세요. 색깔이 어떻게 변할까요? 빛을 받지 못한 잎은 색깔 변화가 없고 빛을 받은 잎만 청남색으로 변한답니다. 실험 결과 및 정리. 잎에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을 떨어뜨렸더니 색깔 변화가 어땠나요? 빛을 받지 못한 잎은 색깔 변화가 없고 빛을 받은 잎은 청남색으로 변했어요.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이 녹말과 만나면 청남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빛을 받은 잎에서만 녹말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